성화의 열매는 우리에게 선행으로 나타나죠. 그러니까 오전 설교도 우리의 목표는 선행이 아닙니다. 착한 일, 단순하게 선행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성화의 하나의 열매인 선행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 예배부터 시작해서 가정 예배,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기도하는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의 도우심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되는 말씀과 기도와 모든 성례의 과정, 말씀, 성, 말씀 예전, 성찬 예전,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모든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곳곳에 스며들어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진행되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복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